오늘은 저희 집 최고 인기 반찬 중 하나인 양파볶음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먼저 중간 양파 2개를 준비해 껍질을 제거하세요. 그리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 놓습니다. 손질 끝난 양파는 반으로 자르고 심지를 제거해주세요. 그래야 양파를 분리하기 쉽답니다. 이제 먹기 좋게 채 썰어주세요. 양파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 한번 볶아놓으면 이만한 반찬이 또 없답니다. 채 썰은 양파를 떼어내 모두 분리해 놓으세요. 그래야 볶을 때 보다 편하게 볶을 수 있어요. 두꺼운 웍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세요. 그리고 중불에서 양파를 넣으세요. 맛소금 반 스푼을 함께 넣어줍니다. 양파를 골고루 볶으세요. 양파가 너무 익어버리면 물러져 맛이 없기 때문에 적당히 익히세요. 양파가 노릇노릇해졌다면 딱 알맞게 익은 상태랍니다. 이 정도로 노릇해졌을 때가 제일 아삭하면서 씹는 맛과 단맛이 좋아요. 이때 고추장 한 스푼을 넣고 1분간 더 볶으세요. 그러면 고추장 하나만으로도 매콤 아삭하면서 달큰한 양파볶음을 즐길 수 있어요. 불을 끄고 마무리로 깨 3분의 2스푼을 으깨서 섞어주세요. 아삭아삭 매콤한 양파볶음을 밥에 넣어 함께 드시면 정말 맛있답니다. 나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한번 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